자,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한테 구현하라는 게 toggle 버튼이라는 건데, 일단 여기를 여러분들이 색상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일단 이제 제이쿼리 써가지고 여기다가 검색을 해야겠죠. 검색, 그쵸? 어떻게 검색해야 돼요? 박스 1에 그 다음에 이렇게 얘를 CSS를 이렇게 해볼까요? 컬러를 한 번에 다 바꿔보겠습니다. Red. 그러면 자, 이렇게 색상이 다 바뀌겠죠, 이 녀석들이. 그쵸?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? active가 붙었을 때만 색상이 바뀌길 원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어떻게 해준다? add class 그 다음에 active 이런 식으로 붙여주게 되면 당연히 얘네가 이런 식으로 골드로 바뀌게 되겠죠. 그렇죠? 근데 우리가 더 원하는 건 뭐예요? 얘네가 클릭됐을 때 바뀌게 하고 싶어요. 그래서 클릭했을 때 click 그 다음에 function 그 다음에 소괄호 중괄호 이렇게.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한테 console log 했을 때 자, 찍어보라고 말씀드렸죠. 정말로 이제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 눌렀을 때 hi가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참고로 자, 여기다가 console clear 하나만 넣어주고 시작할게요. 그러면 이렇게 잘 hi도 잘 나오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다? 자, this를 가져오는 겁니다. this. 그래서 let 그 다음에 this 관례예요. 이렇게 달러 표시를 하는 게. 그 다음에 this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의 객체, 자기 자신을 불러올 수 있다. 그러니까 선택당한 그 녀석. 그래서 가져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뭐 해줘야 되는 거예요? This에다가 add class 해가지고 어떻게 active 붙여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뭐 했을 때? 얘가 클릭됐을 때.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? 이 녀석이 클릭되고 지워지고 클릭되고 꺼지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. 예전에 초기에 배경색 바꿀 때 했었죠. 자, 혹시 has class 기억나시나요? has class. 자, add class랑 remove class는 명령인데 반해 has class는 뭐예요? 있냐 없냐. 그러니까 뭐 키가 크니 작니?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라 했죠. 걔는 true, false를 반환해주는 녀석이라 말씀을 드렸잖아요. 자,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게요. rs this 그다음에 has class 그 다음에 active. 자, 지금 당연히 active가 붙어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 잠깐 주석 걸게요. 여기다가 console.log에서 rs 찍어볼게요. rs. 그러면 당연히 얘 뭐라 나오겠어요, 여러분들? false 나오는 거예요. 지금 active 안 붙어 있으니까. 그쵸? active 안 붙어 있으니까 false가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? If 요 안에다가 괄호 열고 중괄호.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조건문일 때 얘가 거짓이면 얘는 실행이 안 되겠죠. 얘는 실행이 안 되니까 여기다가 false인 경우에는 이 add class를 추가를 시켜줘. 즉 요거를 추가를 해줘. 근데 여기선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? 여기는 만약에 있으면 has class가 true가 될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여기선 삭제해줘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얘를 눌렀을 때 active가 붙겠고 또 누르면 이런 식으로 삭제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control shift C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개발자 도구가 열리는데 여기다가 한번 볼게요. 눌렀어요. 그러면 여기 보이죠? active가 이렇게 붙는 거 보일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얘도 클릭을 해볼게요. 그럼 여기도 active가 붙고 여기도 active 붙고 그 다음에 누르면 당연히 액티브를 리무브 클래스 해줬기 때문에 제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요게 뭐라고 하냐면 toggle이라고 해요. Toggle. 그러니까 눌렀을 때 반응하고 또 눌렀을 때 꺼지게끔 만드는 걸 toggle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toggle은 굉장히 많이 쓰여요. 한번 쳐볼까요? Toggle. Toggle. Toggle 클래스가 얘는 따로 있나? 아, 자바스크립트는 toggle 클래스가 따로 있네요. Toggle 클래스 method가 따로 있구나. 그러면 요 CodePen에 한번 찾아볼까요? CodePen? CodePen에 간혹 이제 toggle 치면 올려놓는 사람들이 있어서 한번 찾아볼게요. Toggle 이런 식으로. 그럼 뭔가 굉장히 많네요. 또 toggle에 안 나오나? 슬라이드, toggle demo, toggle 이런 거. 그렇죠. 이런 것도 toggle이 될 수 있겠네요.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, 그렇죠? 이런 걸 보통 toggle 버튼이라고도 해요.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데이지 UI에도 있으니까 그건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클릭했을 때 뭔가 반응이 되고 다시 눌렀을 때 꺼지는 그런 이걸 뭐라 한다? Toggle 버튼이다. 그러니까 toggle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이걸 구현을 한 거고요. 네, 이상입니다.